아주머니.
성우가 반가워.
저 영국 버버리 회사에서도 왔어.
<laughs>
좀 텔레비에서 많이 나온 차은택.
<laughs>
비슷하다고 말하기는 좀 곤란하고. <laughs> 웬 이 흰 뿔테가 좀 많이 본 것 같은.
진짜.
응?
그러고 보니까 진짜 그러네.
응.
잘 들려? 여기 잘 안. 아, 그래? 알았어. 켜놓을게.
그래도 이게 집어갖고 풀이 잘
그래.
불러드리고 그러고 있었어.
뽑히네.
우리 예배 봤어. 응. 아이고, 상우가 얼마나 오고 싶겠니. 그 마음.
이거 뽑아줘야 되겠다 진짜.
그래, 그래, 알지.
오면 안 돼.
아유.
외화 벌어야지.
응. <laughs>
제자를 <laughs> 양성해야지.
제자를 후제를 양성하고.
안 돼, 돈 벌어야지. <laughs> 무서운 사람들이야.
어딜?
노아도 왔어요.
어딜?
노아도 어떻게 왔죠?
노아야. 메롱 그래. 삼촌 메롱.
메롱.
메롱 메롱.
웃네.
웃는다 야, 웃는다.
안.
신덕이 언니, 익남이가 그러고 보니 이 누님을 데리고 살았구만.
메롱 메롱. 응?
뭐가? 누님하고 살았지, 누님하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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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국가 기밀사항인데 왜
응? 형 뭐?
아, 그걸 이렇게 써붙이면 어떡해.
질문을 해?
뭘 비밀이야, 뭘 비밀이야.
빠이빠이.
맞아. 뭐가 비밀이야? 맞아, 요즘 뭐.
아니, 난 익남이가 저 누님 데리고 산 줄 몰랐어.
아, 익남이 53년생이네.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이제 와서 진작 얘기해야지.
그 진짜 이게 이제 까불었어.
진작 왜 얘기해?
아니, 이거 완전히 당했네.
연상연하 커플이었어.
가만있어 봐. 내가 9월이지. <laughs> 아, 그러네. 이거 뭐 약간 간발의 차이인데 이거 완전히 난 또, 이야, 난 9월이야, 언니.
넌 9월이야? 어머, 3월 1일이야?
아이고, 웃긴다.
3일절?
3월 1일, 3일절이네.
어머.
기미년.
어, 3일째래.
기미년이네.
기미년은 아니고.
기미년 3월 1일.
독립시키자. 아주 보내고 있어, 제가.
기미년 3월 1일.